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부담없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금액은 부담없는 금액이지만 관리 상태도 썩 괜찮은 놈이고요. 옵션도 꽤 괜찮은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량은 SM7 뉴아트 2.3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입니다. 옵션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보스 스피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은 기본이고요. DVD까지 가능하고요. 후면 전동 커튼, 후석 TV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옵션이 꽤 괜찮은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8인치 휠까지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이 금액대에 굉장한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관리 또한 미세누유 한 방울도 나오지 않은 성능 all 양호 나온 차량으로서 이 금액대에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관리 상태 매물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방문하셔서 저와 함께 시승도 해보시고 내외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10년 등록된 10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8만 정도 되었습니다. 18만 정도 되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all 양호 나온 차량으로서 관리가 썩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고 유무 같은 경우도 본네트 볼트 체결 부품이죠. 운행에 지장 없는 단순견 한 군데밖에 없고요. 용도 이력은 당연히 없고요. 보험 이력 또한 11년에 80만원 한 건밖에 잡히지 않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부담 없는 금액으로 어느 정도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 알아보시는 고객님 계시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차량입니다. 그럼 영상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본넷 사용감은 있습니다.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가까이서 찍고 있는 겁니다. 실매물 촬영하고 있고요. 붓터치는 어느 정도 있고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큰 스크래치나 크게 신경 쓸 정도의 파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전 범퍼 또한 보이시는 그대로 사용감 있죠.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스크래치나 파손 없이 멀리서 보면 보이지도 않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에 스크래치는 없고요. 백화 현상은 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크래치도 좀 있네요. 사용감 있고요. 백화 현상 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심하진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8인치 휠, 굉장히 독특한 휠이에요. 튜닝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사이드 쪽에만 사용감 있고요. 굉장히 멋진 휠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또한 50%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썬팅 상태 전면 유리 포함해서 아주 짙은 농도로 보이시는 그대로 찢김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죠. 측면 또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여기 문콕 한 군데 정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문콕. 문콕은 복원하는데 금방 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하단 부위 보셔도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까이서 봐야 보이는 미세한 부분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 휠 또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휠이 중요하죠. 아니, 타이어 트레드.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신차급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거의 한 70%, 80% 이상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저렴한 차량들은 타이어가 많이 남아있냐 적게 남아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이어 교환하시는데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은 타이어도 한참 더 운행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SM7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요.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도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문콕 여기 뒷좌석이 잘 안 보입니다만 여기 몇 군데 정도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은 보이시는 그대로 사용감 많지 않고요. 조수석 뒤쪽 나머지 마지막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휠 사이드 쪽에만 사용감 있네요. 가운데 쪽은 아주 깨끗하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보스 스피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는 승하차 하는 부분에 주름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심하게 틀어짐, 해짐 없이 주름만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바닥 또한 레드 색상의 코일 매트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VDC 버튼과 함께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 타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리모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조절 버튼과 함께 블루투스 버튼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핸들 상태는 보이시는 그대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깔끔한 상태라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토라이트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18만 1807km 되어 있고요. 현재도 컨디션 양호한 편이고요. 엔진 미션 30일 2000km 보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박스 같은데요. 2채널은 아닌 것 같습니다. 1채널 블랙박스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제가 작동을 해봤는데 내비게이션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은 안 되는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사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우측으로 보시면 오디오 화면이 보이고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CD 플레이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스마트 키는 2개 준비되어 있고요. 컵 홀더 부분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DVD 가능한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보시면 마찬가지로 보스 스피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주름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주름은 있습니다만 해진 투더짐 없죠? 보시는 그대로고요. 해짐 투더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 또한 레드 색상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walk-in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후석 TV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나오지 않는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동영상 같은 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후면 전동 커튼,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간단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후면 전동 커튼 또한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이고요. 여기 한 군데 정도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이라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량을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카톡, 문자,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신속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되도록 부지런하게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